미스터트롯 삼 김용빈, 칠 년의 침묵 깨고 폭풍 열창. 장윤정, 충격받고 무대에 떠났다. 칠 년 만에 복귀 무대에 심사위원들 전원 기립. 어둠이 내려앉은 무대 뒤 숨죽인 긴장감 속에 한 줄기 빛이 스며들었다. 칠 년 동안 이어진 침묵과 고통, 그리고 수많은 실패와 좌절의 시간이 그 자리에 모두 녹아 있었다. 관객들의 심장은 이미 불안과 기대감으로 요동치고 있었고 마치 폭풍 전야의 정적처럼 숨막히는 순간들이 이어졌다. 그날 밤 오랜 세월 동안 잊혀진 전설이 다시 태어나려 하고 있었다. 김용빈은 수많은 역경을 딛고 돌아왔다. 어린 시절 눈부신 재능으로 빛났던 그가 갑작스런 변성과 심리적 고통에 휘둘리며 길을 잃었던 칠 년. 그 시간은 그에게 무겁고 고된 짐이 되었지만 동시에 그의 내면에 새로운 결의를 불러일으켰다. 음울한 병실, 쉴 새 없이 덮친 공황과 우울의 그림자 속에서도 그는 오직 한 가지 노래만을 붙잡았다. 그 노래는 그의 삶 그 자체였으며 그에게 있어 존재의 이유였다. 공연 전날 김용빈은 자신의 과거와 마주하기 위해 오랜 친구들과 단둘이 이야기를 나눴다. 한때 번뜩이는 스타였던 그가 지금의 자신을 마주하며 눈물을 삼켰다. 내 안에 남은 건 오직 노래뿐이야. 이 노래가 내 모든 아픔을 대신 말해줄 거야. 그의 속삭임은 차가운 밤 공기 속에 스며들었고 그 말 한마디는 그에게 마지막 힘이 되어 다가왔다. 그날 밤 준비실에는 긴장과 기대 그리고 숨겨진 아련한 후회의 기운이 감돌았다. 드디어 무대의 문이 열리고 어둠 속에서 하나의 실루엣이 모습을 드러냈다. 김용빈은 마치 태풍의 눈처럼 고요하지만 결연한 표정으로 관객들을 마주했다. 첫음이 울려 퍼지자 그 음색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생명의 외침 같았다. 오래된 상처와 굳게 닫힌 마음의 문들이 한순간에 열리며 그의 목소리는 눈부신 빛처럼 무대를 뒤덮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듯 강렬한 감정의 파도가 관객들을 휩쓸어갔다. 무대 위에서 펼쳐진 그의 열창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충격을 안겨주었다. 칠 년간 억눌렸던 감정들이 한순간에 터져나와 그 음율 속에는 수많은 눈물과 고통, 그리고 다시 태어나려는 열망이 담겨 있었다. 한음 한음마다 그의 인생이 드러났고 무대 위에 펼쳐진 모든 순간은 그저 눈앞에서 펼쳐지는 한편의 대서사시처럼 느껴졌다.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번쩍이는 그의 눈빛은 마치 무수한 별들이 쏟아지는 밤하늘을 연상케 했으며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의 심장을 직접 건드릴 만큼 강렬했다.
그러나 그날 밤의 충격은 단지 김용빈 혼자만의 이야기에 머무르지 않았다. 그의 열연을 지켜본 심사위원들 역시 극적인 반응을 보였다. 무대가 시작되는 순간부터 한치의 망설임 없이 일어선 심사위원들은 그동안 잊혀졌던 열정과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며 관객들과 함께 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리고 무대가 끝나자마자 심사위원 전원이 기립박수를 보냈다. 그 박수 소리는 단순한 격려를 넘어 한편의 역경극을 이겨낸 인간의 불굴의 의지를 상징하는 듯했다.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바로 장윤정의 행동이었다. 평소 침착하고 우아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그녀가 무대의 절정에서 갑자기 눈물을 삼키지 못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버린 것이다. 무대 뒤로 달려가는 그녀의 모습은 그야말로 전율 그 자체였다. 오랜 시간 쌓인 감동이 한순간에 터져 나온 듯 그녀의 눈에서는 멈출 수 없는 눈물이 흘렀다. 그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오랜 세월 동안 숨겨왔던 감동과 후회의 복합적인 감정이 뒤섞인 것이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인 채 그의 노래에 집중했으며 그 순간마다 가슴 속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감정의 메아리에 모두가 공감할 수밖에 없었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그 안에는 삶의 쓰라림과 고통, 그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이 깃들어 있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 한 순간도 멈추지 않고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듯 노래하며 관객들에게 삶의 진실을 전했다. 공연이 끝난 후 무대 뒤에서는 숨막히는 정적이 흘렀다. 그날 밤 관객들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한 사람의 인생 드라마를 함께 체험한 듯한 기분에 사로잡혔다. 김용빈은 칠 년간의 침묵 속에서 쌓인 아픔과 슬픔을 단 한순간에 해방시키며 관객들에게 다시 한번 꿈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용기를 선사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인생의 굴곡진 이야기를 대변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다. 이 충격적이고 인상적인 복귀 무대는 단순히 한 경연의 결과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을 선사했다. 한때 빛났던 트로트 신동의 그림자가 다시 한번 환하게 비춰졌고 그의 열정은 새로운 전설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친 듯 보였다. 관객들은 그날 밤 김용빈의 노래 한 줄 한 줄에 자신의 삶을 비추어 보았으며 그 목소리 속에서 잊혀진 희망의 조각들을 다시 발견했다.
이제 김용빈의 복귀는 단순한 재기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인간의 내면 깊은 곳에서 솟구치는 불멸의 열정과 아무리 힘든 시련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는 의지의 증거이다. 무대 위에서 흘러내린 눈물과 박수갈채는 그가 걸어온 험난한 길을 대변하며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도전들을 예고하고 있었다. 오늘 밤 그의 목소리는 다시 한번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되었다. 노래는 나의 전부, 그리고 이 무대 위에서 나는 다시 태어난다. 김용빈의 폭풍 같은 열창과 장윤정의 충격적인 반응은 우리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 모든 순간들이 모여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를 만들어냈고 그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 무대의 불빛 아래에서 터져나오는 그의 목소리, 그리고 그 목소리에 담긴 인생의 모든 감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가슴 속에서 메아리치고 있다. 김용빈의 복귀 무대 후 국제 미디어의 반응은 예상치 못한 충격적인 의견들로 가득했다. 그가 미스터트롯 삼에서 칠 년 만에 화려하게 무대에 복귀한 순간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해외 언론까지도 그의 무대에 대해 큰 관심을 보였다. 특히 그가 펼친 열정적인 열창과 그동안 숨겨왔던 감정의 폭발은 많은 전문가들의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들었다. 세계적인 트로트 팬들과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복귀가 단순한 가수의 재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입을 모았다. 먼저 미국의 유명 음악 매거진 빌보드는 김용빈의 복귀 무대에 대해 다음과 같이 보도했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 그 이상이다. 그의 무대는 감정을 완전히 열어놓은 치유의 과정처럼 느껴진다. 전 세계 트로트 팬들에게 그가 돌아왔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하나의 혁명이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언어를 넘어서 모든 이의 가슴에 와 닿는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히 음악을 넘어선 예술적 진리를 표현했다는 것을 강하게 시사하는 평가였다. 영국의 더 가디언은 그의 복귀 무대 후반에 일어난 장윤정의 눈물을 언급하며 이 무대는 단순히 경연이 아니다. 김용빈의 공연은 인생의 깊은 고통과 희망을 동시에 그려낸 극적인 서사시다. 장윤정이 감동해 무대를 떠날 정도였다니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다는 차원을 넘어선 것이다. 그는 인생을 노래로 풀어내며 그 어떤 팝스타도 트로트 가수도 할 수 없는 고유의 매력을 발산했다고 평가했다.
일본의 주요 신문인 아사히 신문은 김용빈의 복귀가 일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았다며 그의 노래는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 수 있다. 칠 년의 공백이 그를 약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강하고 깊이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게 만든 것 같다. 일본에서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관심이 다시 한번 고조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다. 일본 내에서 그의 팬층은 이미 형성되어 있었으며 그의 무대가 일본 트로트 음악 씬에 미칠 영향에 대한 예측이 이어졌다. 프랑스의 음악 전문 웹사이트인 르뮤직은 김용빈의 복귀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 장르의 인식 변화를 이끌 가능성을 제기했다. 김용빈의 노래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유산으로 여겨지지 않는다. 그가 보여준 감정의 폭발은 트로트가 국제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자리를 확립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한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의 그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그의 복귀 무대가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반응을 얻자 일부 평론가들은 그가 새로운 트로트의 전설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을 내놓았다. 그들은 김용빈이 과거의 신동 이미지에서 벗어나 이제는 한 명의 진정성 있는 아티스트로서 글로벌 무대에서 자신만의 음악적 언어를 펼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트로트라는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가 전달하는 감정은 모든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보편적인 언어를 가지고 있다는 평가는 김용빈의 예술적 진화에 대한 국제적인 찬사를 상징한다. 결국 김용빈의 무대는 그를 다시 스타로 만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계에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한 사람의 성공을 넘어 음악이 지닌 진정성과 치유의 힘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다. 칠 년의 침묵을 깨고 돌아온 그가 음악계에 남긴 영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전 세계 팬들 그리고 새로운 음악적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